지역 현안 외면하는 김정재 국회의원, 폐륜 행위를 자행하며 주민선동 일삼는 김종익, 백강훈 등 시의원은 즉각 사퇴하라. 흥해읍 음식물 바이오가스화 시설을 반대하는 일부 반대자들은 몰상식하고 극악무도한 폐륜적 행위를 소리 높여 규탄한다.
규탄한다.
심지어 얼마 전 10월 27일에는 반대 집회를 열어 강창호 개발자문연합 회장과 박용생 흥해읍장을 흥해의 이완용이라 칭하며 얼음을 망치로 깨부수는 흉측하고 극악무도한 퍼포먼스를 자행하기도 했다. 이완용이 웬 말인가? 매국노, 나라를 팔아먹은 자이다. 그 이름 석자의 의미를 알고도 그런 짓을 하였단 말인가? 어처구니가 없다. 강창호 개발자문위원 연합회장과 박용생 흥해읍장은 그 누구보다도 지역 발전을 위해 애써온 사람들이 아닌가. 이는 명백한 폐륜 행위자 심각한 명예훼손이다. 더욱 심한 것은 포항시 국회의원 김정재와 백강훈, 김종익 등 일부 시의원인 소위 지역의원이라 불리는 작자들의 행태이다. 포항시 북구 김정재 국회의원, 지역이 이토록 시끄러운데 뒷짐만 지고 앉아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생각 없는 지역 시의원들의 폐륜 행위에 가담하여 주민선동 일삼을 때 방치만 하고 있는가? 비단 이번뿐만 아니다. 김정재 국회의원은 그토록 시끄러웠던 포스코 지주사 소재지 이전, 겨우 주소만 옮긴 껍데기 이전에 불과하고 포스코 그룹이 미래기술연구원 포항본원을 현실적으로 구축하며 성남의 대규모 수도권 본원 설립을 추진하는 동안 우리 지역 포항이 이 지경이 되도록 지역의 국회의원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단 말인가? 또한 몇 해 전 포항을 아수라장으로 몰아넣었던 촉발 지진 발생 후 포항에 설립하기로 사전 협의된 경상북도 안전체험관도 지진이 발생한 포항이 아닌 엉뚱한 안동시와 상주시가 후보지로 선정될 때까지 지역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놀고만 있었는가?
김정재의 꼭두각시 시의원 백강훈, 김종익도 마찬가지다. 지역 주민을 대표하는 의원이라는 타이틀이 부끄럽지도 않은 듯 일부 반대자들의 패륜적 행위에 동조하며 오히려 주민 선동질을 일삼고 있다. 혹시 흥해읍의 건립을 반대하는 이유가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지역 내 표심을 읽을까봐 두려워서인가? 본인의 알량한 자리 보전을 위해 남구는 모르겠고 오로지 북구 건립만은 안 된다는 것인가? 포항시의 현안 문제를 개인의 정치적 목적으로 가지고 접근해서는 안 된다. 기가 막히는 일이다. 포항의 미래를 걱정하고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해야 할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으로서 이는 직무유기자 근무 태반에 해당하며 나아가 의원으로서 자격이 심히 의심되는 일이다. 우리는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작태의 분노를 금할 수 없으며 작금의 상황을 좌시할 수 없다. 이에 우리는 소리 높여 강력히 규탄한다.